<clears throat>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어, 자, 포인트가 될까? 아, 됩니다. 자, 우리 지난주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사도 바울 아저씨가 가고 싶어 했던 삼 대 지역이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 어디요? 예루살렘. 자, 두 번째, 로마. 세 번째, 어디? 스페인. 자, 다시 예루살렘, 로마, 스페인. 자, 왜 가고 싶어 했나요? 예루살렘은 이제 구제헌금을 전해줘서 모든 그 이방 교회들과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그 유대교회가 일치되고 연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 방문을 했고, 로마는 왜요? 로마는 이 당시에 최대 어, 워싱턴이랑 뉴욕 합친 거라 그랬죠? 로마의 복음이 전해지면은 예수님의 이름이 엄청나게 빠르게 전해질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로마에 가고 싶어 했고요. 그 다음에 스페인은 우리 세상의 땅끝이었죠. 자, 그죠? 어, 그래서 이, 이 당시 유럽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땅끝 스페인에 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오는 것이 바울의 목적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바울이 정말, 아, 그죠? 이거 뭐 다 했어요. 그죠? 뭐 다, 다, 다 했어요. 아, 자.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에 방문을 해서 어, 구제헌금을 전달을 했는데, 우리 지난주 스토리가 어떻게 됐죠? 어, 정말 바울은 잘못한 게 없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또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바울을 이제 죽일 때까지 패고 어, 감옥에다 던져 넣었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말 바울을 죽여야 된다 생각했어요. 왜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오늘날 이 바울을 이해를 하려면요, 이렇게 이해하면 쉬워요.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 신천지 이단 있죠? 알아요, 여러분? 신천지 이단? 그죠? 신천지 이단이 진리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여러분 우리 교회에 찾아와서 백날 며칠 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겠나요? 그죠? 내쫓아야죠. 그죠? 여러분 똑같은 겁니다. 유대인한테 바울은 신천지입니다. <laughs> 거의 그 정도의 입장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 바울은 나사렛 이단의 두목이다. 어, 나사렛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요? 나사렛? 그죠? 예수님, 그죠? 나사렛 예수 막 이랬잖아요. 나사렛 이단의 두목이라 그랬어요. 두목, 바울 보고. 제가 그 이단 사이비, 어, 나사렛 사이비의 두목이야 라고 했어요. 그래서 바울을 반드시 죽여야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유대인들은 어떤 죄인을 사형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어요. 판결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일제강점기를 생각하면 돼요. 이 당시 이스라엘 땅은 로마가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 정부에서 판결을 내리고 로마 총독이 오케이를 해야 어떤 사람을 사형시킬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누구한테요? 로마 그 로마에서 보낸 루, 어, 로마 총독한테 달려가지고 이 바울을 사형을 시켜야 된다고 막 떼를 쓰고 금식을 하면서 막 단체로 으쌰으쌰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 로마 총독이 봐도 바울은 죽일 만한 어떤 죄목이 없는 거예요. 어떤 이렇게 봐도 어, 바울이 뭔가 이렇게 좀 잘못을 해가지고 죄를 저질러가지고 사형을 시키면 좋은데 어떤 로마의 법을 봐도 아, 바울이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라는 로마 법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거기다 바울은 우리 지난번에 알다시피 로마 사람이었죠. 그죠? 로마인이었어요. 거기다가 유대인들은 계속 난리를 펴요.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때 바울이 정말 놀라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바울의 어, 가, 바울이 정말 가고 싶어 했던 도시 중에 두 번째 도시가 어디였죠? 로마였죠. 로마. 딱 이때 생각이 든 거예요. 어? 잠깐만, 나 로마에 갈 수 있겠다. 무슨 방식이냐? 자, 죽일 만한 제목이 없어요. 로마의 정부에 가서 직접 판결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그러면 내가 로마 황제한테 직접 판결을 받겠다. 내 죄가 없다는 것을 로마 황제한테 직접 상소를 올려가지고 고, 이거를 해가지고 내가 이 법적 다툼을 내가 가지겠다. 로마로 가겠다 나는. 대신에 바울은 어떻게 가겠어요? 그냥 멀쩡히 걸어가는 게 아니라 수갑도 채우고 발에 이것도 채우고 죄수복을 입고 죄수의 신세로 로마에 가게 되는 거예요. 자, 정말 바울은 로마를 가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이런 모습으로 가게 될 줄은 아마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그죠? 죄수, 죄인의 신분으로. 그런데 어쨌든 간에 나는 로마에 정말 가고 싶어 했었기 때문에 로마에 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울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이런 기회와 또 이런 모습으로 로마에 가게 되는데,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기대하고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간절히 원했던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백 퍼센트 내가 원했던 그 상상의 나래 정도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정말 뜬금없게도 이루어질 때가 있고요. 정말 야 이게 이게 어떻게 일이 이렇게 되냐 싶을 정도로 정말 희한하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어떤 정말 유명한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선물을 주시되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무언가 어떤 길을 허락하시고 뭔가를 보여주시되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검은 봉투에 싸서 주신다. 자, 여러분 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다현이한테 저기 안효섭이 이제 안효섭이랑 다현이가 이제 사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안효섭이 어느 날, 자, 안효섭이 이제 다현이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대요. 여러분, 남자친구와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주면, 그죠? 뭐 이렇게 좀 이쁘게 해서 뭐 주면 좋잖아요. 그런데 그냥 검은 봉다리에서 주는 거예요. 어때요?
아, 뭐 아니었으면 주면 다 줘. <laughs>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자, 일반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아, 남자친구가 선물 줬어, 여자친구 선물 줬어. 근데 검은 봉다리에 그냥 뭐 담아가지고 야, 자, 생일 축하해 이거 줘요. 어, 좀, 좀 그렇잖아요. 이게, 이게 나를 진짜 사랑해서 이리 하는 건가? 이게 검은 봉다리는 이거 뭐, 뭐야? 전사님 같은 거 냄새부터 맡아보길래 뭐, 어, 뭐 음식인가 하고. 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한테 뭔가를 주시거나 뭔가 길을 보여주시거나 뭔가를 허락하실 때, 뭔가 앞길을 이렇게 보여주실 때 그냥 자, 가져 이게 아니라 검은 봉투에 이런 식으로 싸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으니까 어때요? 기분이 찝찝하죠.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니 하나님, 내가 백날 며칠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내가 어? 어? 가끔 금식도 하고 예배 참석도 하고 내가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하나님 성의가 없으신 거 아니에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검은 봉투라는 그 미묘함 속에서 또 알 수 없는 그런 느낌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한테 뭔가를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바울한테도 그렇죠. 바울은 로마에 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한 게 소원이었어요. 그게 이루어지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냥 정정당당하게 로마에 가가지고 막 로마 교회한테 막 어, 교회들을 방문하면서 막 멋있게 그런 모습이 아니라 죄인의 모습으로, 죄수복을 한 모습으로, 심지어 로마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집에 갇히게 돼요. 어떤 감옥에. 그 모습으로 로마에 들어가게 하세요. 근데 여기는 또 하나님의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겠죠. 딱 이 봉투를 뜯어봤더니 야, 어, 뭐야. 어, 이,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하나님이 이런 뜻으로 나에게 이런 큰 그림 속에서 이런 길을 허락하신 거구나라는 것을 나중에야 알게 되는 것이죠. 자, 어쨌든 그래서 바울은 로마에 가게 되고요. 그래서 자, 죄수의 신분 이렇게 서게 됩니다. 자, 그래서 로마에 가는 그 길 내내 여러분 그렇죠. 아무리 이 나라의 황제나 여러분 대통령 만나겠다 그러면 그게 쉬워요. 어렵죠. <laughs> 그죠? 뭐 평생 못 만날 수도 있는데 황제를 만나야 했기 때문에 유명한 왕들이랑 왕들, 총독이랑 총독은 바울이 다 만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 세 명이 있어요. 첫 번째는 벨릭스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영어로 하면 펠릭스도 펠릭스. 우리 그 첼시의 그 주앙 펠릭스 뭐 똑같습니다. 자, 벨릭스 총독을 만나게 되고요. 두 번째는 헤롯 왕 앞에서도 어, 헤롯 왕 앞에서도 섭니다. 그리고 벨릭스 총독의 뒤를 이은 베스도 총독, 어, 총독과도 이제 만남을 가지게 되는데, 다 바울이 이 세 명 앞에서 뭘 했냐면 예수님 이름을 전했어요. 아, 정말 뭐 열정이 불타요. 그죠? 자, 첫 번째 벨릭스한테 어, 예수님 이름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반응이 보였냐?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자, 그래서 바울은 정말 이런 영향력 있는 사람들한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한다면 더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이 확실히 더 많이 전파되지 않을까라는 심정으로 복음을 전했죠. 그랬더니 벨릭스라는 사람은 그래도 관심이 있었어요. 어, 뭐야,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괜찮네. 어, 예수라는 사람 나도 알고 있었는데 어, 더 괜찮네. 그래서 예수님에 관해서 더 듣고 싶어 했어요. 근데 정말 반대로 베스도라는 총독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그러니까 뭐라는 거예요? 다, 어, 간단히 말하면 바로 넌 제정신이 아니다. 내가 뭐 너가 예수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 뭐 이야기를 한 거 내가 들어보니까 도저히 너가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다. 뭐 사람이 부활을 하고 심판하고 이거는 불가능한 얘기다라고 정말 적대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그러니까 줄여서 말하면 이거예요. 야, 너 몇 마디 한다고 내가 예수 믿을 것 같아? 라고 오늘날로 따지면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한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죄수의 신분으로 사슬에 이렇게 묶여 있지만 사슬에 묶인 것 빼고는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잘 알고 이렇게 사랑하고 하는 이 나를 너희들도 다 닮았으면 좋겠다. 나와 같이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바울이 마지막 말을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여러분 그렇죠? 바울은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도 정말 권력을 가진 사람들 앞에서도 쫄지 않고 굴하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자, 유대인들도 계속 바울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오늘날로 따지면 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바울아, 너는 코로나 같은 사람이다. 어? 너는 코로나처럼 맨날 이, 너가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화가 나고 너가 가는 곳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소동이 일어나지 않느냐. 이 사람은 코로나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죠. 이렇게 바울이 뭐 어쨌든 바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오늘 우리도 그죠? 유대인들이 이렇게 겁박을 주고 협박을 하고 폭력을 가할지라도 어, 우리에게도 이런 담대함이 있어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기도 해요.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혹시 가정 가운데 예수님 이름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가정 가운데. 전도사님도 있죠. 어, 어, 정말 이 예수님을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어, 그런 분들 계신데, 여러분 예수님을 안 믿는 가족한테 예수님 이름을 전하는 거는요, 여러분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그냥 몇 마디 그냥 아, 교회 좀 가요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은 선교사예요, 선교사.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훈련이 잘 돼야 되고 말씀에 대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연구하고 공부해야 그분들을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냥 대충 그냥 야 교회 가자 하고 끌고 간다고 교회에 대해서 반감만 더 심해지고요. 이거는 선교사로서의 어떤 그 정도 되는 훈련을 받아야 가족들을 전도할 수 있습니다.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에게 일단 필요한 것은 뭐예요? 그 사람들, 정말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관계인 사람들 앞에서도 어떤 교회와의 연결점을 유지시켜주고 계속 주지시켜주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바울처럼. 자, 그런데 전도사님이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싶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벨릭스라는 총독은 예수님 이야기를 바울을 통해서 들으니까 조금 호감을 가졌어요. 호의를 가졌어요. 아, 예수, 그래, 나도 예수 들어보니까 뭐 이렇게 병든 사람들 고쳐주고 뭐 먹여주고 나는 좀 이렇게 들어보니까 괜찮더라고 하는 그런 입장을 보였어요. 여러분, 어, 이거는 뭐라고 할 수가 있어요? 팬이라고 할 수 있죠. 팬, 그죠? 어, 팬. 전도사님은 그 옛날에 어, 우리 중학교 때, 어, 중학교 때 그 걸스데이 유라의 팬이었습니다. 자, <laughs> 걸스데이 유라 아는 친구 있나요 혹시? 어, 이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laughs> 자, 걸스데이 유라 지금은 이제 뉴진스 민지지만, 자, 민지밖에 없지만, 자, 팬, 그죠? 예수님을 따르기는 따르는데 아직 팬으로서 따르는 거예요. 어, 벨릭스도 예수님에 대해서 호감을 가졌어요. 그래, 예수 뭐 좋은 사람이긴 하지. 그런데 아직 그 예수님을 정말 믿고 따르는 어떤 그런 삶이 아니라 그냥 호감을 가지고 있는 정도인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미국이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인가요? 왜 아니에요? 그 국가도 그 찬송 아닌가? 거기 막 어, 대통령이 취임할 때 성경에 이렇게 손 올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 아니에요? 기독교 국가고? 어, 역시 교육을 잘 받았어요. 그죠? 아니에요. 왜 아닐까요? 그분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는 나라, 그러니까 기독교 문화를 좋아하는 나라일 뿐이지 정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원하는 나라는 사실 아닙니다. 어, 그런 나라는 이 세상에 이스라엘밖에 없어요. 지금 이스라엘 말고 한 사천 년 전 그 이스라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이스라엘도 나중에 가서는 실패하게 됐죠. 자, 그렇습니다. 팬으로서 벨릭스는 그냥 예수님께 호감을 갖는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났어요? 이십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자, 근데 이런 거예요. 처음에 예수님 사랑, 막 어, 예수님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좋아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지지합니다. 막 이런 얘기할 때는 펠릭스가 좋아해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예수 좋은 양반이네.
그런데 예수님은 심판주로 다시 오셔서 여러분 심판하실 겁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절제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여러분이 십자가를 지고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벨릭스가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두려워한 거예요. 이 두려움은 두려워 떠는 게 아니라 거북스러워하고 부담스러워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좋은 사람이야. 그런데 아, 내가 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저 사람을 따를 수 있을까? 저 하나님을 따를 수 있을까? 라는 질문 앞에서는 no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은 가라. 이게 굉장히 순화된 표현인데 이게 욕이에요, 욕. 야, 꽃! 이거 이거 어? 절로, 절로 가! 이런, 이런 표현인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왜일까요? 여러분, 펠릭스는 총독이잖아요. 한 나라의 총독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재력도 있고 권력도 있고 부도 있었겠죠. 인기도 있었고 명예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포기하고 예수님만 따르겠다? 이거는 벨릭스에게는 도저히 허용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자, 여러분, 이런 거는 우리 성경상에도 아주 많습니다. 팬들이 정말 많이 나요. 예수님의 팬들이 정말 많이 나요. 어떤 사람은 길 가실 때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한테 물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 어디로 가든지 제가 따르겠습니다. 예수님 어디로 가든지 제가 예수님 하는 거 다 따라할 거고 예수님 뭐 원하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다 명령해 주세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 팬으로서 이렇게 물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고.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야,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어? 예수님 존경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 얘기해요. 야, 근데 여우도 자기 먹고 자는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자기 먹고 자는 둥지가 있는데, 야, 나는 집도 없고 어디 뭐 잘 데도 없다. 나는 맨날 떠돌아다니고 이거 힘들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 말씀이 없어요. <laughs> 이대로 끝나요. 무슨 뜻이에요? 이 질문을 했던 사람이 결국 예수님을 쫓아다녔지, 그냥 팬으로서 쫓아다녔을 뿐이지 예수님을 정말 믿고 따르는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또 있습니다. 팬들은 많아요. 자, 여기 막 팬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여러 가지 기적들을 보고, 그렇잖아요. 막 물을 막 포도주로 바꾸고 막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이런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팬으로서 존경하고 호감을 가진 상태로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리고 성경은 심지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예수님의 반응 한번 볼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시니. 그러니까 이 표현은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전도사님이 여자친구랑 아유, 저 여자친구 말고. 자, 만약에 부부가, 자, 부부가, 부, 여러분 부부가 서로 사랑하면 포옹을 할 수 있어 없어요? 아, 허그를 할 수 있죠. 어, 왜, 왜 안 돼요? <laughs> 자, 여보, 여보 수고했어 하고 이렇게 안아줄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왜 안아주죠? 이렇게? 어, 부부. 부부가 왜 서로 이렇게 안아주고 하죠? 서로 그 정도의 관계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죠? 서로 이렇게 몸을 내어주고 맡길 수 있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편히 기댈 수 있는 그 정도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 서로 뭐 포옹도 하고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그 팬들한테 자기 몸을 맡길 정도로 신뢰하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 사람들의 믿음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네 가짜다. 너네는 내가 이렇게 보여준 기적, 어, 나를, 나에 대한 어떤 호감과 존경의 의미로 나를 따를 뿐이지, 날 그 정도로 나를 그냥 믿는다고 할 뿐이지, 나를 진정으로 너희는 따르지 않는다. 나를 진정으로 믿, 믿음이 없, 너네들에게 믿음이 없다 라고 예수님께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팩트 폭력을 막 하니까 사람들이 결국 어떻게 됐을까? 그렇게 많이 따르던 사람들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지어가지고, 우리 어, 찬양도 있죠. 수많은 사람들 어, 줄 지어 와가지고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존경합니다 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팩트 폭격하니까 다 도망갔어. 다 없어졌어. 에이 뭐야, 별거 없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팬으로서 그냥 존경하는 의미로서 따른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어느 부분을 포기하고 또 내 삶의 어느 부분을 희생하면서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예수님 믿으면 어, 예수님 사랑 너무 좋아, 어, 예수님 너무 좋아, 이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지신 그 십자가도 중요하지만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지고 가는 십자가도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희생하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도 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그 로마서를 통해서 너무 잘 알았죠. 예수님의 사랑. 그 끈질기고 질긴 사랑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사랑을 품고 예수님께 끌려가고 있는가라는 질문도 우리에게는 중요하게 동등하게 다뤄져야 되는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데 여전히 내 일이 먼저고 내 삶이 먼저고 내 여러 가지 학업이 먼저고 공부가 먼저고 여러 가지가 먼저가 된다면 우리는 자꾸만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걸림돌에 채여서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팬이 아니라 우리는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와 팬을 비교하면 어떻죠? 첫 번째로 팬은요 특징이 있어요. 팬들, 예수님 팬들의 특징은 굉장히 충성스럽게 보여요. 여러분 팬들, 아이돌 팬들 어때요? 전도사님 걸스데이, 어? 뮤직뱅크 이런 거 다 챙겨봤다고요. 전도사님, 어? 걸스데이 이게 탁 나오면은.
자, 팬이 더 충성스럽고 열광적으로 보여요. 그렇죠. 팬들은 맨날 이렇게 쫓아가잖아요. 쫓아가고 사진 찍고 막 이게 심하면 막 사생팬이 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팬들은 굉장히 충성스럽게 보여요. 그에 비해서 제자는 좀 이렇게 진짜 예수님의 제자들은 약간 이렇게 충성스러운 것 같으면서도 뭔가 이렇게 눈에 잘 튀지가 않아요. 왜요? 진짜 예수님의 제자는 막 예수님 좋아요 막 이렇게 열광적으로 뭐 할 시간에 성경 보고 큐티하고 조용히 그 말씀을 읊조리고 묵상하고 조용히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친절을 베풀고 이렇게 산단 말이에요. 잘 눈에 안 띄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덜 충성스럽게 보이지만 제자는 팬들에 비해서 핵심과 본질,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그 핵심에 더 집중을 하고 삶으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게 제자의 삶이에요. 팬은 그냥 겉모습은 막 주여 주여 막 어? 불받아라 장풍빵 어? 이렇게 하지만 제자는 이게 아니에요. 조용해요. 그러나 핵심에 집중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조용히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제자와 팬을 비교했을 때 팬은 예수님을 향한 사랑도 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똑같이 고백하고 있어요. 팬이라고 예수님을 뭐 싫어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뭐 예수님 사랑해요 똑같이 고백해요. 팬들도, 예수님 팬들도 이 앞에 나와 있죠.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다. 근데 그게 그냥 호감인 거예요. 그러니까 호감이라는 건 뭐죠, 여러분? 호감? 여러분 살아가면서 그렇잖아요. 저 사람한테 호감을 가질 수도 있고 이 사람한테 호감을 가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렇잖아요. 어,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돈도 내가 따를 수 있고 세상의 어떤 여러 가지 가십거리나 철학, 유행도 내가 따를 수 있고 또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 욕심도 따를 수 있잖아요. 예수님 말고 따를 수 있는, 예수님 말고 믿을 수 있는 그 모든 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의 고백인 거예요. 예수님도 사랑하고 돈도 사랑하고 세상의 유행도 너무 좋고요. 친구들 어, 얘기하는 그런 어, 여러 가지 철학이나 그런 것도 너무 좋고요. 다 좋아요. 예수님도 좋아요. 이런 의미인 거예요. 상대적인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절대적인 의미의 고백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제자는 어떤, 어떤 거죠? 우리 성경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근데 그 어린아이가 여러분 순수하게 아 예수님 좋아요 이, 이런 의미가 아니라, 순수한 의미가 아니라 여러분 어린아이는 정말 어린아이 한 세네 살짜리 요 정도 되는 애들은 자기가 밥 해 먹을 수 있어요? 밥 못 해 먹, 어떻게 해 먹어요? 누가 줘요 밥을? 아, 엄마 아빠가 줘야죠. 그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밥 안 주면 애는 어떻게 돼요? 어, 세상을 떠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애와 엄마 아빠의 운명은 같아요, 틀려요? 같죠. 엄마 아빠가 밥을 안 주면 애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 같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는 하나님만이, 예수님만이 only one way, 어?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답이구나 라는 것을 아는 사람 보고 어린아이와 같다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다른 길, 다른 뭐가 아니라 예수님만이 내 삶을 책임지시고 예수님만이 내 길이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는 삶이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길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나눈 길이 아니라 only, 어, only one way, 아, 요 길만, 한 가지 길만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매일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내기 위해서는, 그럼 제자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여러분 가정 가운데도 있어요. 뭐 아버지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든지, 뭐 할아버지가 믿지 않는다든지, 할머니가 믿지 않는다든지, 전사님 할아버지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는데, 이런 사람들 앞에서 우리는 선교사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선교사분들은 정말 많이 공부를 하시고 언어도 공부를 하시고 그 사람들과 어떻게든 접촉점을 유지하려고 목숨을 걸고 선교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정말 이건 전도사님이 그냥 과장해서 일을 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한테는 여러분들이 선교사의 입장이어야 돼요. 그 정도는 돼야 그 사람들을 전도하고 예수님께로 이끌어갈 수 있어요. 그럼 선교사로서 그 사람들 앞에 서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훈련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내가 그 말씀에 설득되고 이해되고 그 말씀을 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 시간이 우리한테 필요합니다. 제자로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의지하고 결단할 수 있는 매일의 시간이 우리에게 조금씩이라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래요. 여러분 세상에 정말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잖아요. 음식들을 그냥 상온에다가 갑자기, 갑자기 그냥, 어, 그냥 놔두면은 그 음식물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뭐 로제 떡볶이는 놨어요. 로제 떡볶이를 놨는데 한 일주일이 지났어. 그럼 어떻게 되죠? 먹을 수가 있나요? 썩죠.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음식물도 그렇고 모든 것은 썩어요. 썩어갑니다. 똑같아요. 사람도. 사람도 내가 말씀으로부터 자극이, 자극을 얻지 못하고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어떠한 자극이 없는 채 계속 그냥 이 상태로 현상 유지 상태로 그냥 어, 나는 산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사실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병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자극이 없으면 우리는 병 들어가는 거예요. 가만히 놔두면. 말씀으로 우리가 공부가 되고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병 들어가는 거예요. 가만히 놔두면 병 드는 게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지적으로라도 의식적으로라도 따로 시간을 마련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접촉하고 하나님을 기억나게. 그렇죠? 하나님을 여러분 일주일 살아서 매일 기억해요? 그렇지 않잖아요. 까먹잖아요, 자꾸. 의식적으로라도 기억하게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사님도 똑같은 입장이에요. 전도사님은 지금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설교 준비하고 뭐 하고 뭐, 뭐 공부하고 그러느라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을 시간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전도사님이 더 이상 여러분들을 가르치지 않게 되고 전도사님도 여러분과 같은 평범한 기독교인으로서 돌아가게 된다면 전도사님이라고 하나님을 맨날 기억하고 뭐 맨날 큐티하고 그럴까요?
아니에요. 전도사님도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려는, 하나님으로부터 자극을 받으려는 시간을 따로 마련해야 전도사님도 삽니다. 안 그러면 전도사님도 병 들어가는 거예요. 병 곪아 터져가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 시간이 마련되어 있나요? 팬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에 가로막히는 팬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나의 답이라는 제자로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여러분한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따 우리 공과 시간 때도 하겠지만 따로 시간을 마련해서, 조금이라도 시간을 마련해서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내가 큐티할 수 있는 시간, 말씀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꼭 마련을 해서 우리가 다음 한 주간에는 이런 끝끝내 예수님을 따른다고는 말했지만 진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이 못했던 그 사람들의 삶이 아니라 정말 제자로서, 또 어떤 우리 가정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는 선교사의 삶으로서 훈련되고 준비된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